정우야, 어디?
나 식당에 가는데 너는?
나도. 아, 참. 너 버킷리스트 다 했어요?
응, 다 했어. 진학하고 싶고, 어학연수로 가고 싶고, 식도락 관광을 하기로 했어요. 넌 어때?
난 졸업한 후에 한국에 가려고 해요. 그리고 승무원이 되고 싶어. 아니면 비서가 되고 싶어. 아니, 아니, 아니. 아, 난 핸드폰을 사고 싶어. 그리고 남친 생기고 싶어.
야, 너 원하는 게 참 많네. 아, 점심시간이니까 같이 밥 먹자.
네, 그럼. 아유, 아유.
Madep sini dulu. Madep sini. Peace gitu.